오늘은 포트폴리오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리츠에 대한 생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저는 외면을 받는 대상들 속에서 기회를 찾으려고 자주 하는 편인데, 물론 외면을 받는다고 해서 다 오르는 게 절대 아닙니다. 외면을 받더라도 실적은 좋은 기업 또는 실적이 개선될 환경적인 확률이 높을 산업 또는 기업을 찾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AI, 코인, 금과 은에 열광하고 있는데, 이럴 때는 저는 충분히 벌었을 때 충분히 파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9월과 10월 달에는 금과 은의 가격이 정말 엄청나게 상승을 해서 저의 목표 비중은 항상 7%에서 최대 10% 정도이기 때문에, 그리고 금과 은은 포트폴리오를 보조해주는 역할을 맡기고 있고, 주력은 배당주와 현금 흐름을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약간의 금과 은을 분할 매도한 돈을 가지고 또다시 싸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더 사는 작업, rebalancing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금 가격이 1년 사이에 40-50% 정도가 이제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금과 은이 너무 많이 올랐을 때에는 물론 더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되지만 포트폴리오 균형적인 측면을 위해서 약간은 분할 매도를 하고, 아직까지 가격 상승이 본격적으로 일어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국내 리츠와 미국 장기 채권에 조금 더 투자를 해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균형을 맞추는 rebalancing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리츠에 투자 중인 이유로는 먼저 리츠와 연관성이 굉장히 높은 한국 금리 측면만을 생각을 해본다면, 현재는 2.5%의 기준금리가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금리를 언제 내릴까만 고민을 하는 단계로 본격적으로 진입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큽니다. 26년도에는 약 2% 정도까지 금리가 최종적으로 내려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으며, 2년 뒤에는 기준금리 자체가 최대 1.5% 정도까지 이제 금리는 내려갈 확률이 지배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며, 물론 이 시기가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한 1년 정도 더 늦춰진다고 해서 딱히 이제는 크게 문제될 요소들도 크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리츠 산업이 상업용 부동산 섹터에 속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건 모든 산업의 기업은 다 아시는 것처럼 리스크는 전부 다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를 하지 않아도 현금을 보유하는 선택에도 필연적인 리스크가 따르죠. 다만 우리는 그 크기가, 리스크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낮다라고 생각되고 대상을 선택하는 것 뿐입니다. 금리가 인하할 확률이 높다는 점 외에도 국내 리츠 ETF에 편입된 리츠사들의 임대 수익은 물가와 연동이 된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면 현 시점에서 물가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하게 저는 보는 편인데, 물가가 오른다는 것은 소비의 입장에서는 화폐의 가치가 절삭되기 때문에 구매력을 떨어뜨리고 화폐 가치를 떨어뜨리는 정책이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요소이기도 하지만, 이 리츠 관점에서는 물가와 연동된 임대 수익을 얻는 경우에는 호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현 시점에서 볼 때 물가, 인플레이션은 크게 상승할 확률이 그렇지 않을 확률보다 높다고 생각되는 측면이 강합니다. 정부가 바뀌면서 정책적으로 실행된 이제 코로나 때와 마찬가지로 약간 헬리콥터 머니, 민생 1차 지원금, 2차 지원금, 다양한 명분의 혜택들까지 합치면 엄청난 양의 돈이 또 유동성이 공급이 되면서 국내 코스피 장을 또 끌어올리고 있기도 한데, 이 물가는 바로바로 이제 오르는 것이 아니라 보통 6개월 정도 시차를 가지고 적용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리츠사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이제 생각을 하면 땅이거나 땅 위에 부동산을 짓거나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고, 국내 리츠사들은 또 대부분의 경우 대기업 리츠사들의 경우에는 서울 주요 요지에 이 땅과 부동산으로 건물을 지어놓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기적으로야 요동칠 수가 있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아서 땅과 부동산의 가격은 점진적으로 하락할 확률보다는 시간을 가지고 상승할 여력이 높은 자산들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저는 늘 포트폴리오 투자를 진행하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투자는 늘 60%에서 높아도 70% 성공률 정도의 주사위 게임처럼 생각을 하는 편인데, 이게 절대로 내 생각처럼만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이제 2년 전이나 3년 전에는 제가 한국 배당주 섹터를 지금의 리츠 비중처럼 50% 이상 비중으로 운영을 했었고, 그때는 한국 금융주, 보험사, 통신사 같은 대상들의 주가들이나 한국을 대표하는 배당 ETF이기도 한 플러스 고배당주의 주가가 지금처럼 이렇게 크게 올라갈지 아무도 급하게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대상들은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사람들의 심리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반대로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들도 수도 없이 경험했기 때문에 늘 주식형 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개인의 성향과 환경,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의 크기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충분한 연구를 통해서 자신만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운영하는 것이 올해 4분기 시즌이나 26년도 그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항상 중요한 주제라고 생각됩니다. 투자를 운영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은 항상 모두가 확신으로 들어가지만 내가 현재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조차를 모를 수가 있다는 점을 저는 굉장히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투자 시장에서는 알 수 없는 운이라든지 환경의 변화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투자자가 예측하면서 살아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며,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에는 약간 투자자들이 몇 개 종목에 개별 주식에 이제 투자를 하는 성향을 보이다가 점점 돈의 크기가 꼭 늘어나서 뿐만이 아니라 일정 시점이 되면서부터는 이 방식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것을 인지하기 시작하면서 안전한 운전, 조금 더 빠르게 가려고 하다가 사고가 나서 한 방에 이제 목숨을 잃는 것보다는 규정 속도와 더 안전한 방식의 운전을 통해서 장기적으로 수십 년간 운전을 해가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투자의 대가들의 포트폴리오를 참고도 많이 하고 지금도 공부를 많이 하면서 그들을 따라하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